안녕하십니까, 티벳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티벳 동생입니다. 오늘 할 게 좀 많거든요. 무신사 팝업 행사 들렸다가 관아살 정원이 잠깐 만나러 갔다가 저녁에는 오늘 러닝도 할 거라서 스케줄이 아주 빡빡합니다. 일단은 크림을 바릅니다. 프리바이오틱 세라크림. 이제 날이 좀 추워져가지고 아침에 바로 장벽크림 발라도 되더라고요. 코스알엑스 Ultra Light Invisible Sunscreen. 약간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조금 화잘먹 선크림? 되게 얇게 발리는 게 특징. 가볍게만 발라줘야 될 때는 이거 쓰거든요. 괜찮더라고. 바이오일보 콜라겐 톤업 선크림. 커버력은 거의 없어요. 톤만 좀 정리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피부가 지금 약간 민감해가지고 그냥 톤업 선크림만 할게요. 다 됐고, 리유젤의 서프토닉. 약간 그루밍 토닉 같은 건데 좀 더 가벼워요. 머릿결 정리도 되고 머리 올릴 때 좋아요. 짧은 머리 되게 궁금해하는 분들 많던데 제가 지금은 머리가 좀 길어서 제가 요거는 아예 미용실 가가지고 다음에 한번 어떻게 자르는지까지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약간 spiky한 느낌을 좀 좋아하거든요. 제가 끝에도 좀 뻗치는 느낌? 근데 지금 머리가 길어서 잘 안된다. 폴미첼 워터 스프레이 근본 옛날부터. 근데 리뉴얼되고 약간 고정력이 약해졌음. 근데 세정은 진짜 잘 돼요. 요즘 머리 잘 감기는 게 좋더라고. 오트몬드 귀리유 가위로 자를걸 씨. 아 진짜. 프로틴 시리얼 쿠앤크 33g 정량. Let's go. 아! 저희 플로에 그릭 요거트 있잖아요. 쿠앤크 맛이 이번에 새로 나오거든요. 최종본 한번 먹어보러 갑니다. 혹시 비레디 팝업 어디로 가야 돼요?
초대받으신 거 맞죠?
아, 네네.
네, 3층으로 올라가시면.
아, 감사합니다. 네네. 이동준이요? 동준. 네. 따로 안 쓰져 있나?
네, 여기 따로 기입이 안 돼 있으시긴 해가지고.
비레디에서 초대받고 왔는데. 아, 닉네임으로 돼 있구나. 아.
둘, 셋. 아! 이거 야구가 아니고 다큐예요. 알겠죠? 둘, 셋. 아! 유! 아, 선크림 나오셨습니다. 선크림.
네, 선크림 받았습니다. 선크림.
자, 와,
아, 감사합니다. 아, 바로 써봐도 돼요?
아, 그럼요.
오. 길에서 만났습니다. 다들 잘생겨서 좀 개빡치고요. 일단 호박스님이고 그루밍맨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맵진 않지? 나 맵찔이다.
너 식단 괜찮아? 식단 괜찮아?
아, 요즘 그냥 편하게 먹어. 근데 이런 건 안 먹지.
아.
아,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헤어랑 메이크업 유튜브 하고 있는 박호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남자머리 정점 강누라고 합니다.
잘생기셨네요. 아니 근데 이런 소리 지겹게 들으셨을 것 같아서 일단 빨리 끄겠습니다. 먹어라. 소금빵 먹으러 왔습니다. 자연도 소금빵. 유튜버 친구분들이 자연도 소금빵을 안 드셔보셨대 해서 문화재 관광 차원. 뭔 소리야?
아, 다르다.
<laughs> 뭐 만지자마자 알아. 어때요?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네네네네.
아, 너무 그니까요. 그때 이후로 처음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 더 잘생겨졌어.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관화살. 상우님. <laughs>
레드카펫.
제발, 제발. 반갑다. 아니, 안 본지 너무 오래돼서. 난 지금 보기에 잘한 것 같아. 확실히 너가 가슴 모양이 이뻐.
화장품 파마가지고 왜 가슴을
있는데 이게 또 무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거 100kg니까 뭐가 잘 잡고.
와.
역시 피가 다르다. 진짜 100kg를 그냥
박수가 너무 짜치네. 근데 이거 무게 꽤 나가.
아, 그래요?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세요.
저요?
아자자자! 아, 내가 그렇게 힘들게 들었는데. 아, 근데 제품도 잘 해놨다.
저희가 이게 거의 국내 1, 2등 합니다. 이제 지금 진짜 농담 아니라.
이게 진짜 잘 나가더라고. 아, 진짜 잘 나왔다. 네. 아, 살색이 되게 표현이 잘 돼. 두잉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진짜로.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으시죠. 다음에 한번 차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아, 네.
진짜 조만간에 예.
가볼게요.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조만간 보자. 네, 아, 지금 이제 사무실로 복귀했습니다. 두잉맛에서 보내주신 선물띠. 오! 오! 스킨톤 로션! 립밤이랑. 와, 이거 기름종이.
오.
필요한 거 다 있다. <laughs> 상우님, 근데 관화살이랑 티벳동생 중에 누가 더 잘생겼어요?
네. 예?
예?
<laughs> 왜 이러세요?
<laughs> 와, 결국엔 나라고 얘기 안 해주네.
아니, 당연한 걸 물어봐서 대답을 안 한 거죠.
당연하게 관화살.
동준이 더 잘생겼죠.
당연하게
관화살이죠.
지금 사무실에 온 이유는 다름 아니고 이제 저희가 쿠앵크 맛이 이제 요번에 출시되거든요. 정식 런칭 하면서 저희가 아마 새로운 맛 요거 쿠앵크랑 초코잼 같이 나올 예정입니다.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생겼는데 좀 섞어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섞으면은 이렇게 쿠키가 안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대박이죠. 완전 그냥 배스킨라빈스 31 그냥 쿠앵크인 거야. 요거 영양성분이 이제 좀 있으면 나온다고 해서 먹으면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당류가 플레인보단 좀 있지만 그래도 그 당류를 정말 최대한 낮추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한 제품이거든요. 와, 이건 진짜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죽이는구만. 딸기는 그 약간 새콤달콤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지난번에 구독자님들 의견 바탕으로 저희가 베이글도 이렇게 한 개 입으로 이렇게 저희가 포장을 다 바꿨어요. 위생이나 보관 이슈 부분에서 조금 아쉽다라고 얘기해주는 분들이 계셔서 깔끔하게 이렇게 한 개 입짜리로 큰 지퍼백에 여러 개를 이렇게 넣어서 배송을 드릴 예정입니다. 요게 카카오 너무 예쁘죠? GS 딱 기다려, CU 딱 기다려, 세븐일레븐 딱 기다려.
패밀리마트 요즘 없나?
<laughs> 저희 사무실에는 고양이가 삽니다. 양세권. 저 뻔뻔한 자식. 한번 맛보니까는 맨날 그냥 요 앞에 있어. 맨날. 다 먹었어 임마. 아이고 기지개 피고 난리 났다. 야, 맥주 한잔 해주세요 형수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청바지.
아이씨, 감사합니다. 진짜 보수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경제적 자유를 얻은 부부가 한가하게 점심시간에 와가지고
그런 거 치고 등발이 너무 좋아. 조태임, 맥주 어때요? 맛있어? 생맥주 맛? 곰이야 개야. 와, 씨, 야, 뒷목 잡히는 거 봐. 와, 씨.
앞으로도 앞으로.
쟤 갑자기 잠들었어.
들으면 거예요?
아, 씨. 아, 짜증나.
주인 닮아서 잘하네.
자, 집에 돌아왔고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러닝화를 샀습니다, 제가. 호카 클리프톤으로 샀습니다. 사실 이제 입문용 러닝화로 좀 유명하죠. 저는 약간의 발볼러고 발이 조금 외전되어 있어요. 근데 나이키는 이제 발볼이 넓은 사람들은 못 신는데요. 사지 않으면은 저는 시작도 안 하는 놈인 걸 제가 알아가지고. 오, 엄청 가볍습니다. 오. 야, 너무 힘들어. 뛰면서 유튜브 찍는 분들 대단한 거였네. 아, 그런 말 있잖아. 누군가가 쉽게 하는 것 같아 보이면 그건 사실 존나 잘하는 거다. 제가 지금 큰 코를 존나게 다쳤습니다. 아, 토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것도 숨 한숨 고르고 쿨 다운 하고 찍은 거거든. 4km 뛰는데 6분 페이스. 와, 앞자리 오 개소리. 초반 스타트 할 때는 5분 20초 페이스인 거예요. 그래서 오씨, 나 좀 잘 뛰는데? 이랬어요. 그리고 초반에 잘 뛰어진다고 막 뛰지 말라 그러잖아요. 난 분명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천천히 뛰는 게 더 어렵다더니 진짜 그 말이 맞았어. 아, 근데 저 원래 유산소의 젬병이어서 6분 페이스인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아, 끝.
씻고 왔습니다. 아까 메이크업도 한 상태로 안 지우고 막 러닝을 했다가 땀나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에 조금 이렇게 트러블이 살짝 올라왔는데 제가 어떻게 조치하는지 잘 보십시오. 넘버즈인 청초 토너, 진정 토너로 일단 찹찹찹. 뷰티 유튜버들 만났잖아요. 근데 기분은 좀 이상하더라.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랑 다르게 더 많은 분들이 남자 뷰티 쪽 씬에 나오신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으면서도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자극도 이렇게 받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40만 명 넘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잖아요. 전 이때쯤 되면은 솔직히 콘텐츠도 그냥 계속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찍을 때마다 힘들어요, 진짜. 이전에 하지 않았으면서 더 참신하게 만들 수 없을까? 이전에 했더라도 요번엔 좀 더 다르게 더 참신하게 풀 수는 없을까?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laughs> 파티온? 제가 제품을 다양하게 쓰는 거를 여러분들이 좋아하실까요? 아니면은 원래 제가 잘 쓰는 템을 위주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는 제가 원래 평소에 잘 쓰는 템을 당연히 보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쓰는데, 또 어떤 분들은 맨날 썼던 템만 쓰니까 지겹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평소에 잘 쓰니까 보여드리는 건데, 그래서 일주 스킨케어 루틴 때는 제가 막 테스팅한 제품도 보여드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럼 또 너무 많대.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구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이니스프리에서 레티놀, green tea, PDRN skin booster 앰플이라는 게 나왔어요. 신제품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사용감이 좀 순했어요. 좋긴 한데 뭔가 효능적인 부분에서는 막 와 이건 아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는 오아조가 더 저한테 잘 맞았던 거고 함량이 더 높으니까, 레티놀도 이게 소량 들어있을 거면 차라리 저는 뭔가 논문적인 부분에서 아직까지 레티날이 저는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거를 추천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고민인 거지. 평소에는 요런 것들을 쓰는데 테스팅을 원래 한 시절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거를 쓰는 장면을 보여드리는 게 맞나. 브링그린 알로에 soothing 젤, 쿼드세라, 그냥 가정용 초음파 기기 같은 겁니다. 약간 진정 플러스 얼굴의 선정리 정도? 바로 장벽크림, 프리바이오틱 세라크림 더랩 바이 블랑두. 에크논 크림을 손등에다가 잠깐 짜줄게요. 짜고 아젤리아 크림 요거를 또 손등에 좀 짜서 섞어주겠습니다. 아젤리아 크림은 아젤라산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젤라산이 화장품으로 등록이 안 되는 성분이라서 소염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약간 염증을. 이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염증이 안 가라앉는다? 그러면 저는 염증 주사 맞으러 가요. 근데 보통 이런 거는 다 다음날 많이 가라앉더라고. 그리고 요거 라운드랩에서 요번에 이제 신제품이거든요. 소나무 진정 시카 두피 앰플 샘플인데, 이거는 테스팅 기간부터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너무 만족스러웠거든. 봐봐요. 여기를 이렇게 돌려요. 여기를 그래서 이렇게 쭉 누르잖아? 이렇게 나와. 봤어요? 요런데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일정 양만 나오게 해서 쓸 수 있으니까 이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시원하고 아마 소나무 시카 액티버 그 성분이 그대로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제 탈모 완화에 좀 도움되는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탈모약을 좀 오래 먹고 있는 입장에서 여러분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화장품은 진짜 보조적인 수단입니다. 안 하는 것보단 좋아요. 이거는 확실해. 근데 기본 베이스는 탈모약이랑 미녹시딜, 그거를 일단 두 개를 같이 해주신 게 무조건 선행이 돼야 됩니다. 저는 다 해요. 그러고 나서도 자기가 두피 관리를 좀 더 하고 싶다, 요러는 분들은 이런 화장품 같이 써주면 더 좋죠. 소나무 시카 샴푸도 나오더라고 이렇게. 아, 사용감은 좋더라고. 저는 헤어 쪽, 두피 쪽은 무조건 사용감을 봐요. 사용감. 손이 자주 가는 게 그냥 이거거든. 끝.